자한 번. 그이 정도면 괜찮아. 안 아, 덥고. 이 정도면, 이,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. 음, 음, 저녁, 저녁 때문에. 춥다 그래. 6 0도까지 떨린다고. 지러워요 자. 당을 음. <laughs> 먹어야지. 커피 <laughs> <laughs> 안마 <아빠> 잘한다. 동실에도 <laughs> 조금. 아유. 안ออ도배워야있다쟤도 <laughs> 배워 봐이있어두세은 맞았으니까 또내년에나할수 있다. 이런 네? 표정 네. <laughs> 아이고 그거도마찬가다사겸사 생각하기 네. 나름이라고. 이렇게 또두번 내려가니까 또 운동도 더 되고 좋네. 네. 어. 그러네요. <laughs> <laughs> 저희 저희가 시간 잡뭐 하고

听甭记。<劉> <laughs>

가막 생각해 옆에 이렇게 그 찾고 있는 사람이다 생각할 때 아, 자예 아, 마음을 찾고 있는 사람이다 생각할 때마다... 아, 님 최고야. 이러다가 내년 되면 빨랑 어딨어? 나라네, 신생처라... 이렇게 이제 저런데서 아, 아게 벌꿀어... 아 어렸으니까... 엇박으로... 이렇게 펴주셨네요. 아니, 다산거 别的着他，盯的他，盯着的盯着他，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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的 아우, 유도. 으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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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다으다시다 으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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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<laughs> 저머습 <머슨> 따로 있었네. 흰은 <laughs> 모습. 아이, 조금 기다려주지멋한방이없어 저는 시다, 시다. 한 템포, <laughs> 아, 재미있어. 예, 재미있어. 한 <laughs> 템포 쉬고. 다 올려 놓고 맛있죠? 아니. 아 괜찮아. 계속. 그게 아니라, <laughs> 아 니라 현수 님할거거든요어상이있어있어요그건기야그건 뭐야？그건 뭐그건 뭐야？그건 뭐야？그건 뭐야그 삼겹살 그건뭐은 어. 삼겹살 야그건 뭐야？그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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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뭐야？그건 그

다 익었다, 다 익었다. 고기, 고기가.. 좀, 가, 아니야, 어. 요게 살짝 아니, 좀, 음, 좀더 익었어. 좀더익야 되겠네.